오늘은 공매도 세력과의 전쟁에서 주목해야 할 숏스퀴즈 임박 종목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립니다. 공매도 세력이 주가를 누를수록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단결하면 게임스탑과 같은 폭등이 재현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가능성이 큰 종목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할 종목은 프로터 앤 갬블, PG입니다. 최근 PG는 2025년 4분기 실적 전망치를 상회하며 EPS 1.48달러, 매출 208억 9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전자상거래 매출이 12%나 증가하며 전체 매출의 19%를 차지하는 점이 눈에 띕니다. 더불어 5% 배당금 인상 소식도 투자자들의 신뢰를 더욱 높이고 있죠. 공매도 세력들이 주가를 억누르려는 시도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들의 꾸준한 매수세가 이어진다면 숏커버링, 즉 공매도 세력의 항복이 시작될 때 주가는 걷잡을 수 없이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두 번째 종목은 버크셔 해서웨이 A입니다. 최근 버크셔 해서웨이가 옥시덴털의 석유화학 자회사 옥시캠을 약 100억 달러에 인수하는 협상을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면서 투자 심리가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공매도 세력들이 주가 하락을 기대하는 상황이지만 이러한 대규모 인수 소식과 안정적인 성장 전망이 매수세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공매도가 늘어난 종목에서 개인 투자자의 강력한 매수세가 합쳐진다면 숏스퀴즈가 시작되면서 폭발적인 주가 상승이 일어날 것입니다.
공매도 세력과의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변수는 바로 개인 투자자들의 단결입니다. 공매도 세력이 주가를 누를수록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에 나서며 시장의 힘이 균형을 깨뜨리는 순간 숏커버링이 시작됩니다. 이때부터 주가는 걷잡을 수 없이 오르며 단기간에 폭등하는 사례가 과거 게임스탑 사례에서 입증됐습니다. 우리 모두가 힘을 모은다면 이번에도 같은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